맨시티의 킥오프입니다. 태클 지금 잘 들어갔어요. 깔끔합니다. 윌리엄스. 오늘은 전력차가 좀 있습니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 하지만 그대로 슛! 이게 빗나가는군요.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굴리트. 자, 다소 거친 파울인데요. 주심이 카드를 꺼내진 않았습니다. 자, 마라도나. 안전하게 외곽 처리. 패스 좋습니다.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네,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양발을 잘 쓰는 선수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잘못 맞았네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주발이 아니다 보니까 정확한 임팩트가 되질 못했습니다.
비에이라죠. 아, 패스 좋네요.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굴리트. 강한 태클인데요. 조너선 윌리엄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좋은 기회. 아, 골키퍼의 높이를 한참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파트릭 비에이라. 검은 튤립 굴리트. 조너선 윌리엄스. 파비오 칸나바로. 카푸. 마라도나죠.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3분 더 뛸 수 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주심이 휘슬을 다시 입에 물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네, 전반전 양상을 보고 또 감독들이 라커룸에서 후반전을 잘 준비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세이도르프, 공 잡는 비에이라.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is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number 21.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지금 흐름에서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헤딩 패스. 카엘. 공격수들이 전방까지 올라왔습니다만 끊어냅니다. 좋은 기회. 슛!
아, 좋은 패스입니다. 슈팅! 계속 끌고 올라갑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멋진 드리블.
정말 대단한 드리블입니다.
자기 진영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윌리엄스. 주심이 골킥을 선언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now is
Number 26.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the field is
굴리트 움직입니다. 세이도르프.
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맨체스터 시티의 골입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Goal for Manchester City in the 80th minute, number 13, Clarence Seedorf.
오늘의 계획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도박이었는데요. 수비력을 믿어봤지만 그렇게 탄탄하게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자, 지금은 공격적으로 바꾸네요.
Going on is
Number 10.
지금 수비적인 모드로 나섰다가 결국 실점이 됐거든요. 이제는 뭐 골을 넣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